이사야서 22장 15절에서 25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궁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시를 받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시를 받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초소를 쪼아내었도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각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네가 그곳에서 죽겠고 네 영광의 수레도 거기 있으리라.
내가 너를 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네 옷을 그에게 입히며 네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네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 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의 아버지의 집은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다 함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사실 우리 중 대다수는 돈도 없고 힘도 없는 자들이죠. 대부분은 사실 오히려 그렇게 힘을 가지고 있고 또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눌림을 당할 사람들이지 자기가 그 힘을 가지고 뭘 할 수 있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사실 본문은 권력을 가진 자에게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만은 또한 이 말씀은 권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우리에게는 용기와 힘을 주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 위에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의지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붙드시길 바라고, 하나님이 모든 인생을 경영하시고 주관하심을 여러분 깨달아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이름이 셉나라는 사람이에요. 이름이 셉나인데, 셉나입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셉나인데, 이름이 셉나인데 직위는 서기관이지만 국고를 맡은 자예요. 엄청난 권력을 가진 자인 거는 맞지만 우리가 무슨 직위를 얘기를 할 때에 도대체 그 사람이 무슨 보직을 갖고 있느냐?
뭐 다 비슷해 보이죠. 장관들이 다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누가 더 왕의 돈에, 아니요, 왕의 돈의 이 흐름을 잡고 있느냐죠. 여러분, 김정은의 그 측근들 중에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주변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 하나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김정은의 모든 돈을 관리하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제가 그 사람을 이렇게 유심히 봤어요. 그전에는 맨날 뭐 김여정이가 뭐 돌아다니고 뭐 무슨 뭐 제일 권력 무부장 무슨 뭐 무슨 무장 부장 하는 사람들 돌아다니지만 결국 나중에 어떻게 돼요? 기관총에 맞아가지고 죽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끝까지 옆에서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키도 조그맣고 이렇게 돌아다니고 비행기에서 김정은이 뭐 어디 저기 하는 걸 때문에 비행기 타고 쫙 가는데 사람들이 막 인터뷰 취재하려고 막 하니까 굉장히 뭐라 그럴까, 이 손짓 하나에도 무게가 있더라고. 나는 엄청난 힘의 사람이야. 그 사람은 난 생각지도 못했는데 오늘 본문을 딱 보면서 하하, 왜 국고를 맡은 이 셉나가 이렇게 엄청난 힘을 갖고 있었을까? 그렇구나. 왕의 돈을 관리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됐어요. 어찌됐든 그의 보직은 서기관이지만 서기관은 별것도 없어요. 그냥 역사를 기록하든지 뭐 이렇게 기록하는 자였는데 그 정도를 넘어선 국고를 맡은 자였어요. 자, 근데 그가 오늘 15절에서 25절까지면 10절이나 되는 구절입니다. 그렇죠? 11절이죠. 11절이나 되는 구절을 할애해서 그의 멸망을 예언하고 있어요. 얼마나 대단한 인물이길래 11절이나 기록하고 있어요. 보세요. 15절에 보니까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국고를 맡고 왕궁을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자, 근데 이 셉나를 제가 쭉 찾아보니까요, 이 사람이 이제 성경에 나온 것 말고 학자들에 의해서 이제 추측하는 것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가지고 추측한 거예요. 우리는 추측하기에 조금 딸리니까. 학자들이 하는 얘기는 뭐냐면 이 사람이 애굽인으로 추정을 합니다. 성경에 나온 바로는 이 사람이 친애굽 정책을 히스기야에게 충고합니다. 고언하는 거죠. 우리는 애굽이 있기 때문에 앗수르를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앗수르와 대적하여서 제가, 여러분 아까 셉나가 어디 사람이라고요? 그렇죠. 제가 이집트의 누구누구를 알고 내가 또 이렇게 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말 잘했을까요?
그래가지고 그걸 통해서 이제 셉나가 특히 히스기야로부터 많은 힘을 얻었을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상당히 많이 사람들로 하여금 어려움을 겪게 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이 지금 다 고발되어지는 겁니다. 그렇지만 아무튼 이 사람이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고 신뢰를 얻게 됐어요. 그리고 신뢰를 얻을 수 있게 되는 데에서는 실제로 이집트와의 여러 가지 정치적인 그 수교를 상당히 이뤄냈을 거로 보입니다. 근데 이집트와의 수교를 이뤄내면 될까요, 안 될까? 이스라엘에서 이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집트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의지하기를 원하시느냐? 하나님에게 의지하기를 원하세요. 저도 이 사역을 하면서 목사님 귀한 사역 하시는데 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어디 어디 요양원 원장님이 있으신데 제가 이렇게 만나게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어디 무슨 이렇게 의료기 파시는 분인데 만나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아무도 안 만나요. 만날 필요도 없고 그렇게 시작하지도 않았고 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저는 애시당초 시작도 하나님을 붙들고 시작을 했고, 그리고 어떤 의료기를 갖다 놓고 어떤 무슨 장치를 갖다 놔서 이 환우들이 낫는 것이 아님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도 않아요. 근데 만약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는 시스템으로 여기가 이제 운영이 됐다고 해보세요. 소위 말해서 돈으로 운영되는 곳이라고 하면 제가 그분들을 열심히 찾아갈까요, 안 찾아갈까요? 열심히 찾아가야지. 벤치마킹 해야지. 열심히 쫓아가야 돼. 열심히 셉나를 내가, 그 누군가가 셉나야. 그 셉나를 붙들고 나 좀 해결할 수 있는 이 재정난을 해결할 수 있도록, 이 지금 난리가 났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그 셉나를 쫓아가겠지. 열왕기하 18장 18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들이 왕을 부르매, 그래서 그들은 앗수르예요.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아김, 두 번째는 서기관 셉나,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세 명이 외교관으로서 지금 앗수르에게 나가게 되는데 이 역사적 배경은 이렇습니다. 대략 한 BC 701년 정도로 봐요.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앗수르의 랍사게라는 군대 장관이 군대를 이끌고 와서는 지금 이 히스기야에게 목을 딱 잡고 있는 거죠. 목을 잡진 않았지만 야, 왕 데리고 와, 왕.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왕을 대신해서 누가 간 겁니까?
지금 이 셉나가 간 거예요. 셉나가. 그 정도로 파워가 대단한 겁니다. 그곳에 가서 랍사게와 함께 상의해서 어떻게든 정말 이게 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하려고 했어요. 근데 거기서 기껏 한 얘기가 뭐였냐면, 제발 그런 어떤 랍사게가 뭐 너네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와가지고 왕 와가지고 무릎 꿇고 엎드려서 조공 바치겠다고 해. 지금 우리가 이스라엘도 무너뜨리고 저 모든 외국들도 다 무너뜨렸어. 너희들 한 방이야. 끝이야. 내가 사실을 얘기하러 갈 거야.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이 세 명이 한 얘기가 뭐냐면, 제발 그 말은 니네 방언으로 하고 우리 유대 방언으로는 하지 마세요. 유대 방언으로 열심히 얘기했어요. 다행히 하나님께서 그 땅을 축복하셔서 그 다음 얘기는 어떻게 됩니까? 그런 말에도 흔들리지 않았죠. 왜냐하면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철저히 엎드렸으니까. 근데 그 중심을 흔들었던 인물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이 셉나라는 거예요. 오늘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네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아, 이 사람은 사실 외국인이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땅에다가 자기의 묘실을 둘 수 없는 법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법과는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최고 권력을 갖고 있으니까. 자기를 위하여서 묘실을 만들고 자기를 위하여 반석 위에 처소를 만들었다. 네가 누구간데? 너는 우리하고 상관없는 자이지 않느냐? 사람들은 다 무서워 불의의 권력이라고 생각하고 두려워했었겠지만 지금 누구 밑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밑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처단하는 거예요. 사실 히스기야도 그를 어찌 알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누구하고의 소식통이에요? 이집트하고의 소식통이에요. 연락사무소예요, 이집트하고의. 그러니까 히스기야도 열받고 화가 나도 함부로 처단하지 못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세울 때는 안 그랬겠죠. 얼마나 아양을 떨고 정말 뭐 자기가 뭐 최선을 다할 것처럼 얘기를 했겠지. 그렇지만 그 자리까지 올라가고 나니까 완전히 계륵이죠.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지. 그런데 누가 처단하느냐? 하나님께서 그를 처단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17절에서 18절 말씀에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즉 하나님의 거룩한 유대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네가 그곳에서 죽겠고 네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서 있으리라 하고 지금 주님이 예언 주시고 계세요.
권력을 가진 자에게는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지켜보고 계신다. 네 자리를 네가 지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아라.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을 네 마음대로 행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처소는 누가 지키십니까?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이 대한민국은 누가 지키실까요? 하나님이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법이 지켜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는 것을 망치는 자들은 하나님이 처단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자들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워주시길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지만 우리에게는 최고의 능력이 있어요. 바로 뭐냐면 기도예요. 실질적으로 에스더와 모르드개도 물론 대단한 인물들이긴 했지만 그들보다 위에 있었던 하만과의 대적 관계가 됐어요. 하만은 정말 무소불위의 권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만과의 싸움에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싸울 수 있었던 힘은 뭐밖에 없었습니까? 기도밖에 없었어요. 기도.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거는 기도예요. 죽기 살기로 기도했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그리고 유대민족을 살려주셨습니다. 하만을 오히려 모르드개를 갖다가 나무에다 매달아 죽이려고 했는데 자기가 거기 매달려서 죽었어요. 내가 힘이 없고 능력이 없는 자 같지만 아니에요. 우리에겐 최고의 무기가 있어요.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해라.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면 주님이 행하시리라라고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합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요. 하나님이 100년 전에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거룩한 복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그리고 거룩한 순교의 정신이 세워진 이 나라가 어떻게 이 나라의 동성연애법 같은 것이 통과될 그런 위기가 놓여져 있고, 다른 것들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물론 제가 지지하는 일들이 있고 아닝하는 것들이 있지만 그런 건 설교 강단에서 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지만 핵심적으로는 동성연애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세우시고 낮추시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전체를 통해서 다시 한번 붙들어야 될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내리시고 하나님이 올리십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 세우실 사람이에요. 20절에서 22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네 옷을 그에게 입히며 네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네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아멘. 다윗의 열쇠 굳고 다윗의 힘, 다윗의 권력을 다 맡을 사람으로 엘리아김을 세우겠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얼마나 잘했는지에 대한 활동에 대한 얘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뭘 했는지는 몰라요. 근데 하나님한테 엄청 사랑받았어 보니까. 야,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대략 짐작은 가요. 누굴 두려워하는 사람일까요? 그렇죠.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성경을 다 연구하시는 학자들이야. 어? 학자들이 학자들. 엘리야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없을 거야. 셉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 내가 누군데 하는 교만한 자였고, 엘리야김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였겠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엘리야김은 세우시고 하나님이 셉나는 그냥 갖다가 쳐 박아버리시는 거다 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11절이나 되는, 11절이나 되는 15절에서 25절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권자이시며 경영자이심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굴 붙들겠습니까? 하나님을 붙듭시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기도밖에 능력이 없어요. 기도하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실 자들을 세워주시옵시고 하나님 교만한 자들을 땅에 떨어뜨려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항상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